참 저희 학원에 맞는 것 같아요.
나가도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20번째 <laughs> 재수에 도전하는 20수생입니다. 재수 기간 중에 가장 힘들고 정말 빡세지만 성과가 가장 높은 기숙학원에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어디예요, 여기?
아, 저희가 사전에 미리 이십수 학생 성적을 좀 분석해 왔거든요.
네.
근데 보니까 수학이 좀, 당연하죠.
저 성적 공개해요? 헐, 뭐야.
보니까 수학이 좀 많이 부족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수학이 부족한 학생들에게 맞춤인 수학 전문 기숙학원을 아, 잠깐만요.
수학 전문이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학전문관에서 입시 상담을 맡고 있는 양아름 빛나라고 합니다. 혹시 오늘 어떤 일 때문에 오셨을까요?
아, 이게 선생님 무서워. 뭔가 저승사자. <laughs> 포스가 좀 강렬하세요.
그래서 저희 반이 관리가 잘 됩니다.
수학이 많이 부족해서 저기를 찾아봤거든요. 수학 전문 기숙학원이라는 걸 처음 봤어요, 저는.
메가스터디 최초 수학 전문관으로 개원을 하게 되었어요, 저희가.
네.
수학이 부족한 학생들이 꽤 많아요.
네.
다른 과목에 비해서.
맞아요.
그런 학생들의 이제 성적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수학 전문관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른 기숙학원하고 수학 전문 기숙학원하고 차이가 뭐예요?
일단은 수업 시수가 조금 달라요. 다른 학원은 공통하고 선택 합쳐서 7시간 정도의 수업 시간을 진행을 하는데 저희는 약 2배 가량인 14T로 진행이 됩니다.
네. 2배. 오.
저희 러셀 기숙학원은 모든 수업이 다 수준별 맞춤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수학 하려고 정말 노력해봤거든요. 수업을 들어도 안 돼요. <laughs> 네.
수업을 듣는다고 해서 성적이 잘 나온다는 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고요. 학생분이 수업을 토대로 복습을 한다든지 본인의 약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학습 방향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약점을 어떻게 찾아요?
일단은 저희가 많은 학생들을 상대하기에는 선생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소그룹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네. 몇 명이요?
한 10명에서 15명으로 진행됩니다.
아.
저희가 1대1 클리닉까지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그룹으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일주일에 1대1을 보통 몇 시간 정도 할 수 있나요?
이제 오전에 수업이 있다면 오후가 1대1 클리닉 시간인 거예요.
네.
학생이 이제 수업을 잘 따라가고 있는지 그 전에 받았던 과제를 토대로 학생이 이제 풀이 방법 같은 거를 선생님이랑 같이 상담을 하고 이 학생의 문제가 어떤 것이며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선생님께서 이제 방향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네. 오. 네. 수학 전문 기숙학원이잖아요.
네.
수학 등급 올라가면 나가도 되겠네요?
일단 러셀 기숙이 여러 기숙학원이 있기 때문에 그 학생이 수학 성적이 많이 올라가서 다른 과목과 이제 균형이 맞는다면 저희한테는 굉장히 큰 행복이죠.
네. 네.
그 다음에는 국수, 영탐 이제 균형이 있게 공부할 수 있게 다른 기숙학원을 추천해 드릴 수도 있는 거고요.
오. 네. 네.
나 여기 갈래. 나 여기 갈래. 아, 저 여기 자 등록할게요. 그냥 뭔가 알려드린 것 같아요.
아까 그 6등급이 따님이 아니셨어요?
네. 잠시만요. 저가 올 건데. <laughs> 네.
아, 저희는 죄송하지만요. 저희는 여학생 수학 전문관이기 때문에 여학생들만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
나 여기 왜 데리고 왔어? 여기 왜 데리고 왔냐고. 잠깐만요.
저희 여학생 전문관 식사가 굉장히 맛있어요. 오신 김에 식사라도 하고 가시는 게.
안 그래도 배가 고팠는데. 선생님, 이 뭐예요 이거?
아, 이거는 강제 퇴원 공고 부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아니 퇴원을 시켜요 학원에서?
그럼요.
아니 돈 내고 왔잖아요.
기숙학원이기 때문에 학생들 간의 이제 규칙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위반했을 경우에는 저희가 강제 퇴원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왜 나갔어요?
탈출?
맛이 있나요?
그럼요. 저희는 학생들이 여기 생활하면서 삼시세끼를 다 먹기 때문에 식사에 굉장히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는 급식 만족도가 4.98 정도로
네. 100점 만점에?
5점 만점이에요.
5점 만점이에요?
왜?
특식 중에 최고 기억에 남는 특식 뭐예요?
저는 복날이나 이런 데 나왔던 반계탕.
헐.
저희가 국이 맛있어요.
아니 눈빛이 초롱초롱하세요. 밥만 생각하니까.
먹을 거 얘기해서 네, 왔습니다.
대박.
저희가 뭐 베트남 음식도 나오고요. 중식부터 휴게소 정식.
오늘 뭐예요?
오늘은 베트남으로 갑니다.
진짜?
네, 베트남으로 가죠.
선생님, 쟤네들은 누구예요?
네.
아니 원래 단체복 입지 않아요?
아, 이 학생들은 저희 지금 재원생들이 아니고 작년 재원생들이에요.
작년 많이 올랐어요?
어우, 많이 올랐어요. 얘들아, 쌤이랑 잠깐 얘기할까? 우리 애기들 수학 몇 등급이지? 그쵸, 4명이 다 저희 이래요.
대박. 아니 몇 등급이었어요? 3등급에서? 4에서요?
야, 와, 와, 저희가 이래요. 근데 얘들아, 나는 이게 답답한 게 우리 밥이 맛있다는 거를 못 믿으셔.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게 뭐야?
반말이 정답?
<laughs>
<laughs> 여학생 기숙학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여학생 프로그램이 뭐뭐가 있어요?
일단은 식사도 되게 좋지만 아이들이 이제 모의고사 끝난 다음에 원기 회복을 위해서 매번 특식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6월이나 9월에는 이제 평가원 모의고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저희가 이제 이벤트성으로 삼겹살 파티를 진행을 해요.
여성 같은 경우는 보통 감수성이 풍부한데 그 친구는 어떻게 해요?
잘 울어요. 일단 저희가 심리적으로 좀 영향을 많이 받는 여학생들이다 보니까 심리 특강을 일주일에 한 번 제공을 하고 있어요. 기숙학원을 버티는 힘이라고.
진짜 필요한 거다.
아, 그럼요.
진짜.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 제가 뿌듯해요.
<laughs>
아니에요.
왜 이렇게 조용해요?
저희는 그 바자관 내부든 실내에서 특히나 바자관 안에서는 대화가 일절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러한 상태로 바자관은 유지가 됩니다.
아니, 점심시간이잖아요.
네, 점심시간임에도 대화를 할 수 없습니다.
근데 1년 내내 공부하면 답답하지 않을까요?
수험생들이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기 외출을 나가요.
근데 우리 학생들은 차가 없잖아요.
부모님이 데리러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저희가 전국의 주요 지역은 셔틀버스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뭐 가까운 서울도 가고요. 대전, 대구, 부산, 광주, 전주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서울 가요? 완전 운송 시스템도 완벽한데요.
그리고 학생들이 복귀하는 것까지도 저희의 책임으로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다행인데 나 왜 데리고 왔냐고. 아, 기본적으로 남자가 갈 수 있는 곳을 소개시켰어야지. 아,
아니, 아까는 제 얘기 끝까지 듣지도 않고 그냥 가셨잖아요.
거기 도착하고 난 다음에 얘기하면 뭐해.
<laughs> 아, 아니, 대신에 이번에는 이과 계열 남학생도 갈 수 있는 기숙학원을 찾아왔습니다.
진짜지? 진작 소개시켜주지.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자연계 전문가 러셀 기숙학원입니다.
남학생도 입소 가능할까요?
저희는 자연계 학생이면 다 입소가 가능해요.
잘 됐다. 저 상담 가능할까요?
상담요?
네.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학교를 또 다니시려고요?
네, 꼭 다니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일단은 전년도에 수능 보셨어요?
아, 봤죠.
네, 그러면 전년도 수능 한번 결과 보고요.
네, 네.
거기에 맞춰가지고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참 저희 학원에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칭찬이신가요? 아니면
올해 이제 자연계 전문 러셀 기숙학원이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서초 메가스터디 의대관이라는, 계속 이제 자연계만 진행을 계속 해왔었고, 서초 메가스터디 의대관에서 기본적으로 그 전통적인 종합학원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 브랜드라든가 차별성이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러셀 기숙하고 합쳐가지고.
알아요, 알아요. 네, 네. 네. 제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네.
과탐이 안 돼요, 과탐이. 제 과탐을 살려주십시오.
지금 이제 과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두 가지 방식으로 좀 진행을 해요.
네, 네.
네, 2way 방식으로 해가지고
투웨이, 웅진코웨이 같은 거?
뭐 비슷한 거예요.
<laughs> 뭐, 예.
뭐 비슷한 건데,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개념이 조금 부족한 학생들한테는 기본적인 수업 시수보다 조금 더 배정을 해서 완전 뭐 완벽하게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기본 수업은 또 제가 더 듣고 싶으면, 아, 들어도 돼요?
4시간 정도, 2시간 정도 더 들을 수가 있죠. 네.
무료예요?
네.
헐, 대박. 좋은데요? 근데 제가 과탐을 하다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솔직하게.
네.
사탐으로 가는 방향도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교차 지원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네.
저희가 자연계 전문 학원이지만 사탐 과목도 개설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네네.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아, 제가 안 그래도 온라인 뒤져봤거든요.
네.
강사분들의 평가를 몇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5.0 만점인데 4.8 정도 이상 선생님들이 다 재수 종합학원의 스타일이 학생하고 선생님하고 훨씬 더 유대감이 많이 형성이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전체적인 수업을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제 선생님들하고 학생 간의 유대감이 깊어지고.
아. 네. 어. 네네. 상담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렇죠. 보통 이제 선생님들이 가능한 한 최대한 많은 부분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뭔가 약장수 같으신데 그냥 저 여기를 그냥 가면 되죠? 근데
고민해야 될 게 또 있나요?
그게.